40번 문제 시작할게요. 40번은 이제 우리가 온라인 검색 기술이 늘어나면서 원하는 정보를 아주 빨리 검색을 할 수 있게 됐잖아. 그래서 온라인 검색이 그렇게 빨라지면서 생기는 일들. 부정적인 견해입니다. 지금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방향이. 자, 어떻게 됐냐면은 텍스트 애착이 일시적으로 변했다. 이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텍스트라는 건 이제 어쨌든 온라인으로 정보를 접할 때 우리가 눈으로 보고 글을 읽어야 되는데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가 온라인 기사나 온라인을 통해서 뭐 어떤 그 뉴스거리를 읽게 됐을 때 우리가 그 본문 내용을 전체적으로 읽거나 집중하지 않고 아주 큰 글자만 보고서 대략의 그 뉴스들을 파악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텍스트 애착이라는 거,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것을 텍스트 애착이라고 보여주면 돼요. 그래서 글을 전체를 꼼꼼히 읽는 거, 글을 전체를 읽는 것. 그것이 매우 일시적, 잠시간만 그 글에만 집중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관심도도 좀 떨어지게 된다. 너무나도 많은 기사를 우리가 접하기 때문에 뭐 뉴스 기사 같은 거 내지는 우리가 어떤 레포트를 쓰기 위해서 자료를 이렇게 찾는 과정 속에서도 그 꼼꼼하게 전체를 읽기보다는 document 문서들을 대강의 그런 그 문장들로만 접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텍스트 애착이 떨어지니까 텍스트에 대한 관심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글을 긴 글을 읽고 이런 것을 점점 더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싫어하게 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the searchability of online works represents a variation on older navigational aids such as tables of contents, indexes, and concordances, but the effects are different. 자, 그 searchability란 건 검색이 search고 ability는 능력이잖아요. 그래서 검색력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온라인의 검색력이 represent 온라인 작업의 그러한 검색력이 represent 보여주다, 대표하다, 표현하다 이런 뜻입니다. 설명해주다 이렇게 봐도 되고 문맥상 알맞게 그냥 해석하면 돼요. 뭘 보여주냐면은 어떤 변형을 보여주는데 on older navigational aids 그 좀 더 오래된 형태의 항해적인, 그래서 여기서는 항해를 인터넷에서는 항해하지 않고 탐색을 하니까 탐색의 탐색하는 그렇게 볼게요. 그러한 aids는 보조죠. 보조.
더 낡은 형태의 그러한 탐색하는 보조에서의 그런 어떤 변형을 보여준다. 예전에는 그냥 검색하는 보조 역할만 했을 뿐인데 그 역할이 약간 변형이 된 거야. 바뀐 거야. 현재에는 너무나도 이 searchability를 발전을 해주면서 예를 들면 tables of contents, 목차의 표, 테이블은 표를 얘기해줘요. content라는 건 내용이고 그러니까 내용의 표니까 이거 자체를 그냥 목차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뭐 그 내용이 들어가기 전에 그 페이지 표 앞에 맨 앞에 그 뭐 1단원은 몇 페이지 이렇게 나오는 거죠. 목차. 그 indexes 색인이라고 해주죠. 중간중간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껴넣어 주는 거. 그리고 and concordances, 이거는 뭐 용어 색인이래요. 그러니까 이건 더 오래된 형태의 예를 들자면 이 탐색하는 보조의 역할을 해주는 게 목차라든지 탐색의 보조라는 건 우리가 큰, 큰 책을 읽을 때 목차를 보고서 원하는 정보를 찾아 읽게 되고 색인을 보고서 뭐 정보를 주 정보를 잘 이해 못한 거를 또 찾아보게 되고 그 용어를 잘 이해 못한 거를 용어 색인을 따로 책 뒤에 달려 있어서 용어 설명돼 있는 색인을 찾아보게 되고. 하지만 그 effect, 그 결과는 매우 다릅니다. 음. 뭐 각각의 결과가 다 다르겠지, 그치? 과거에 더 오래된 형태의 이 목차 색인을 검색했을 때랑 많이 변형된 온라인 work에서 온라인 그 작업에서 검색력이 이렇게 그 어떤 변형을 보여주는 것은 그 효과가 매우 다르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말이 이게 조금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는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온라인으로 이제 검색을 하는 서치하는 능력과 그리고 이제 뭐 좀 더 오래된 형태의 탐색하는 보조라는 게 정확하게 하면은 book이라고 여기면 될 것 같아요. 책. 이 책이 이렇게 서로 많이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다르다. 현재의 개념에 우리가 읽는다는 그런 생각을 할 때. 자, as with links, 어떤 링크들을 가지고서 뭐 링크와 마찬가지로 뭐뭐와 마찬가지로 그 쉬움과 그리고 미리 준비되어 있는 그러한 이용 가능성. 그러니까 ready availability는 좀 더 이용 가능성이 높은 이렇게 이해해 주면 돼요. Ready availability of searching. 그러니까 검색에서의 좀 더 쉬움, 쉬워짐, 용이함. 그리고 이용 가능성이 쉬워짐. 뭐 미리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용 가능성. 검색에 그것이 make it much simpler. It은 가목적어죠. 그것을 훨씬 더 단순하게 만들어줍니다. 더 단순한이라는 비교급이고요.
자, 그것이 뭐냐면 to jump, 뛰어넘는 건데 이것과 이것 사이를 뛰어넘는 거야. Between digital documents. 그러니까 디지털 문서 사이사이를 점프하기에 더 쉽게 만들어준다. 자, than 이전부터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디지털 document라는 건 온라인상의 document들일 거야. 서류죠. 온라인상의 서류를 이거를 보고 그 다음에 걸 보기가 내가 원하는 자료를 찾아보기가 굉장히 쉬워지죠. 온라인으로는 당연히. 내가 도서관에서 책을 찾는다고 생각을 하면 뭐 처음에 이제 경제와 관련된 걸 찾다가 경제와 이걸 책을 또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 또 역사가 필요해. 그럼 역사서로 또 찾아야 돼. 그러면 또 다른 뭐 층을 가서 다른 그 칸에 그 색인을 봐야 되고 뭐 이런 복잡한 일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근데 디지털 document는 클릭 하나로만 해결이 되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편해. 그러니까 디지털 document들 사이에서의 점프, 뛰어넘기가 훨씬 더 쉬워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용이하고 이용 가능성이 쉬운이란 말로 표현하지. 그래서 링크와 마찬가지로 링크에서와 마찬가지로 링크 거는 거 있잖아. 그냥 누르면 넘어가는 거. 검색도 굉장히 편하죠. 이 온라인에서는. 자, 뭐보다 it ever was to jump between printed ones. 이 printed ones라는 거는 인쇄된 거야. 인쇄된 것들 사이를 점프하는 것, 그것이 점프하는 것보다 더. 그럼 인쇄된 ones가 의미해 주는 거는 바로 book을 의미해 주는 거겠죠. 책들을 의미해 주는 걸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디지털 document가 의미하는 바는 온라인에서 찾는 말 그대로 디지털 문서들을 얘기할 테고요. 그러니까 그 printed ones, 그 책과 디지털 document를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하죠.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장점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디지털 document가 printed document보다 훨씬 더 그 ease와 ready ability가 더 높다라는 거. 그러나 자, 볼게요. 자, 뒤를 한번 볼 건데 그러므로 그러함으로써 our attachment, 여기서 그러므로가 없긴 한데 넣어줘도 될 것 같아. 우리의 그런 attachment, 애착이죠. 어디에 대한 애착? Any one text, 그런 어떤 한 텍스트에 대한 애착이 어떻게 될까? 너무나도 쉽게 자료를 얻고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쉬운 건 우리가 애착을 가질까? 아니, 안 가지지. 그치? 우리가 너무나도 쉬운 거는 갖기가 편한데 거기에 대한 애착감이 생기지 않겠죠. 그치? 그래서 그 any one text, 그 어떤 텍스트에 대한 애착심이 어떻게 될까? 굉장히 줄어들 거예요. 그치? Tenuous. 그래서 약해지는.
약해지거나 좀 더 어떻게 되냐면 transitory 하면은 일시적인이라는 뜻이야. 순간적이라는 거야. 잠깐만 그 문서에 애착을 가지고 그 뒤로는 애착이 떨어질 거다라는 얘기예요. 일시적이라는 말은 밑에서 또 나오긴 하는데 temporary랑 같은 뜻이라는 거 밑에 선생님 써놨어. 그래서 주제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애착력이 무엇에 대한 애착력이냐면은 당연히 document에 대한, 문서에 대한 애착력이지. 문서에 대한 그 애착력이 attachment가 transitory해져. tenuous해지거나 transitory 약해지거나 weak와 같은 의미죠. 좀 쉬운 단어 쓰면 좋을 걸, 그지? 괜히 있는 척하고 있어요. 약해지거나 일시적이 된다. transitory, temporary 하게 된다. 즉각적이 된다. 인스턴트로 유사하게 봐도 될 것 같고 반대어에 조심해야 될 게 지속적인다의 의미의 반대가 되는 거겠지. 계속 이렇게 항상성이 있게끔 지속이 된다라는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이런 반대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지속적인, 또 계속되는 이런 말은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주제가 파악이 된 거야. 흐름이 보면은 디지털 문서 너무 접근하기 쉬워졌어. 그렇게 쉬워지다 보니까 책보다 더 매력이 없어지고 있어. 그러니까 책보다 매력이 없어진다는 거는 뭐 안 재밌다 이런 얘기보다는 책처럼 우리가 꼼꼼히 읽거나 접근하지 않고 애착력이 떨어집니다. 디지털 문서에는. 그래서 searches also lead to the fragmentation of online works. 온라인 works에 대한 also라고 나온 거 보니까 두 번째 단점을 얘기하는 것 같아. 첫 번째 단점은 뭐였냐면은 텍스트 애착이 일시적이라는 거, 그래서 관심이 좀 떨어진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이제 두 번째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단점이 뭐가 나오냐면은 분산화 시킨다 그랬나? 단편화 시킨다라는 거지. 단편화. 자, 뭐가 단편화가 이루어지는지 다시 한번 볼게요. 자, fragmentation이라는 단편화가 이루어지는데 온라인 그 작품들의 작업들의 자, a search engine often draws our attention to a particular snippet of text. 검색 엔진은 종종 우리의 관심을 끕니다. 어디로 그냐면 어떤 특정한 snippet of text. 그러니까 아주 사소한 작은 정보에, 특정한 작은 정보에 우리의 관심을 끄는데 a few words or sentences, 단 몇 개의 단어들과 문장들을 이용해요. That have strong relevance to, 아주 강한 그러한 관련성을 가지는 무엇과? Whatever we are searching for at the moment. 그 순간에 우리가 계속 찾고 있던 그 어떤 것과도. Anything의 의미로 whatever를 쓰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 우리가 그 순간에 우리가 찾고 있던 그 모든 것과 강한 관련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단 몇 개의 단어와 문장들. 내가 뭘 굉장히 궁금해했어.
근데 그것에 대한 정보가 그냥 단 몇 개의 단어와 문장으로만 딱딱딱 정리되어 있는 거야. 정확하게 길게 나오는 게 아니라. 있어도 우리는 안 보죠. 그죠? 자, 그렇게 돼. 그렇게 되면은 자, 뭘 하면서 providing little incentive. 자, 뭐는 제공해 주긴 해주는데 little은 거의 없는 이라죠. 거의 없는. 그냥 안 준다라고 보면 돼요. 아주 부정어휘예요. 부정적 어휘입니다. 그래서 a few는 a가 있죠. few와 little은 의미적으로 똑같아요. 적은이란 뜻인데 a가 붙으면 그냥 적은이고 소수의란 의미고 little은 거의 없는 거야. 아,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 뭘 제공해 주냐? 거의 없는 유인책을 준대요. 인센티브, 여기서 유인책이라는 의미로 쓰였는데 뭔가를 잘 하도록 모티브를 줄 만한 대가가 되는 거야. 인센티브라는 건. 그러니까 뭔가를 잘하도록 뭔가를 더 도와주는 그런 유인책이라는 건데 무엇을 위한 유인책이면 for taking in the work as a whole. 그 작업의 전체를 받아들이는 거야. 그 작업에서 그 작업을 as a whole 전체로서 받아들이게 해줄 만한 그러한 유인책은 뭐 제공해 주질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뭔가를 알고 싶어, 검색 엔진을 딱 통해 들어가서 뭘 알고 싶으면은 아주 특정한 작은 정보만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작은 정보니까 몇 개의 단어와 몇 개의 문장으로만 그거를 우리에게 제공을 해줘요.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whatever we're searching for at the moment, 그 순간에 우리가 열심히 찾고 싶어하는 그것에 대해 아주 강한 관련성을 갖고 있는 단 몇 개의 단어만을. 그렇잖아. 예를 들면 우리가 그 검색창에다가 뭐 수능 이렇게 쳤어. 그러면은 그 관련 어휘가 딱 뜨잖아요. 아주 강한 관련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수능과 관련해서 찾는 거. 수능 뭐 2020년 등 뭐 등급표 이런 거 막 뜨고, 그치? 합격률 뭐 이런 단어들, 연관 단어들 뜨잖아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의 사항들이 존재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건 생각조차 못해. 왜? 그 수능 치면은 수능과 관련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어휘만 눈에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없고 단편적인 것만 보고 그리고 뭘 하냐면은 그 검색 엔진들이 거의 유인책은 주지 못해요. 전체를, 그 관련된 전체를 볼 만한 유인책은 거의 제공을 안 해. 그러니까 수능하면 왜 이름이 수능이며 뭐 수능에 관련된 뭐 있어, 정확하게 뭐 아주 길게 나올 만한 걸 딱 눈에 보여주게끔 해주진 않는다는 거지. 그냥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것만 딱 그 관련 어휘가 나오고, 그치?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전체를 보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요. 자, 그래서 어떤 단점이 있냐? 우리는 숲을 보지 못합니다. 뭐 할 때? 우리가 웹을 검색할 때. 숲을 보지 못하다의 숲은 문서의 전체, 우리가 찾는 그런 온라인 work의 전체, document의 전체를 보지 못한다는 거야. 그리고 we don't even see the trees. 우리는 심지어 나무조차도 보지 못해요. 자, 우리가 그 흔한 얘기에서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아라 라는 속담을 이용한 비판인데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건 세부적인 거에 매달리지 말고 전체 흐름을 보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나무라는 말로도 이 속담으로도 얘 생각하기에는 속담의 나무로도 마음에 안 차는 거야. 나무보다 더 사소한 아주 조그마한 일부분만 보고 우리는 전체를 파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we see twigs and leaves. 우리는 잔가지랑 잎사귀만 봐요. 그러니까 숲을 봐야 되는데 나무를 보는 것도 아니고 잔가지랑 잎사귀 아주 그냥 사소한 것만 보는 거야. 그것 보고서 우리는 다 안다고 생각하고 섣불리 오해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의 이해로 이끌 수 있다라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자, as online search, 여기도 원래 요약 문장이에요. 자, as online search becomes easier and speedier, 온라인 search가 온라인 검색이 좀 더 쉬워지고 빨라짐으로써 사람들의 애착심이, 자, 첫 번째 얘가 얘기하고 싶은 거였지. 텍스트에 대한 애착심이 좀 더 일시적이 되어지고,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관심, 전체에 대한 그들의 관심이, 전체 맥락에 대한 관심이 diminished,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두 가지 지금 얘기를 해주는데 온라인 검색이 빨라짐으로써 두 가지의 요거 조금 너무 부족하게 설명한 것 같아서 선생님 다시 한번 해줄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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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여기 쓴 사람들 추가적으로 좀 다시 한번 써봐. 자, 그러니까 온라인 검색이 빨라짐. 발전했어. 굉장히 빨라지고, 그치? 검색이 쉬워지고 빨라지죠. 이게 두 가지의 그런 병폐를 낳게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 그 document의 attachment가, 애착심이, 문서에 대한 애착심이, attachment가 굉장히 일시적이지. 그치? 그리고 작아져. 관심이 없어져. 일시적이면 관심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관심이 떨어지는 결과를 낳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온라인 검색의 발전이 준 부정적 역할이 부정적이에요. 비판적입니다. 두 번째는 숲을 보지 않고 잔가지만 본다. 그래서 굉장히 필요 없는, 그러니까 필요 없다라기보다는 일부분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를 보지 못함. 전체를 보지 못함.
작은 일부로 이해를 하는 거야. 작은 일부만 본. 이 두 가지의 부정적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온라인 검색이 발전하면서 생길 수 있는 두 가지 이런 단점들. 그치? 자, 그래서 마지막 이 요약문에서 원래 요약 빈칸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또 출제되긴 쉽진 않겠지만 어떻게든 변형이 나올 수 있는데 diminish 감소하다, 사라지다, reduce, 뭐 decreased 이런 말들 이용해 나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어려워요, 문제가.